요거 굉장히 유, 요거는 이천십팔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나왔던 지문인데 얘는 시험에 자주 나왔던 애예요. 이천십팔 년에 이게 왜 그렇게 많이 나왔는지 어쨌든 보자. Do you advise your kids to keep away from strangers? 너는 낯선 사람으로부터 아이들을 멀리하라고 조언합니까? 요즘은 시험에 많이 나왔던 지문이랬어. 얘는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문이야. Advise 목적어 to부정사 쓰고 있지, 그치? Advise 목적어 to부정사. 됐어요? 자, 하나 찍고 넘어갈게. 이거 몇 형식이야, 얘들아? Advise 하면 이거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 즉, 이거 몇 형식? 오형식이죠. 이게 목적격 보어니까, 그치? 자, 그런데 이 advise란 단어가 지금 보았듯이 오형식으로 쓰일 때는 바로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와서 목적에게 뭐뭐 할 것을 조언하다 이렇게 써. 오형식일 때는. 알겠죠? 그래서 오형식일 때는 이러하다. 근데 이 advise가 삼형식일 때는 바로 뒤에 동사 원형에 ing가 바로 올 수 있어. 됐어요? 자, 그런데 이런 단어가 advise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suggest 그리고 suggest하고 그리고 consider 얘들도 똑같아. 오형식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동사의 원형이 오지만 얘들도 삼형식일 때는 바로 뒤에 동사 원형의 ing 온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우리 to부정사는 미래의 의미고 그리고 ing는 과거 의미랬지, 그치? 근데 이거는 나중에 뭐뭐 할 것을 충고하는 거고 나중에 뭐뭐 할 것을 제안하는 거고 나중에 뭐뭐 할 것을 고려하다는데 삼형식일 때는 뒤에 ing 오고 오형식일 때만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써. 알겠어? 요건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기서는 to keep away다. 자, keep away from stranger. 계속 보자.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낯선 사람은 멀리하라고 조언하십니까? That's a tall order for adult. 이 표현 굉장히 중요하다. Tall order. 그것은 어른들에게는 tall order, 무리한 요구다. 무리한 명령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애들한테는 낯선 사람을 멀리해라 라는 조언이 먹힐 수 있는데 어른한테 낯선 사람은 멀리해라 라고 하면 그것은 무리한 요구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중요하다. 형광펜 별표. Tall order. 자, 무리한 요구다. 별표 치세요. 다음. After all. After all은 무엇보다 결국 뭐 이런 뜻이야. 결국에는 결국에는 you expand your network of friends. 니들은 친구들의 범위를 넓히고 expand, 아, expand 넓히고 create potential business partner by meeting stranger. 낯선 사람 만남으로써 만남으로써 친구들의 범위를 확장시키고 potential은 뭐야, 얘들아? 잠재적인이지, 그치? 잠재적인 사업 파트너를 만나니까 expand 확장시키다. 됐죠? 넘어갈게.
됐지? 왜 무리한 요구인지를 설명하고 있어. 윗문장과 아랫문장은 들어가는 위치를 좀 주의해서 봐두도록 할게요. 됐지? Throughout this process, however. 자, 그러나 이 과정에서, 자, however가 들어가는 문장은 항상 위치 중요하지. 자, 그리고 however 별표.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서 throughout이야, 통해서 analyzing people to understand their personalities is not all about potential economic or social benefit. 하지만 그들의 성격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분석하는 것이 분석하는 것이 potential 잠재적인 의지, 그치? 잠재적인 economic 경제적 혹은 사회적인 이득에 대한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not all about 이런 것에 대한 것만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들의 personality를 분석하는 거에는 경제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이익을 넘어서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 이 얘기죠. 그래서 analyze 요 단어 중요하다. analyze. 참고로 analyze는 분석하다 이런 뜻이지, 그치? 요거의 명사형은 뭐니? analyze 분석하다. analysis 이렇게 쓰면 이것이 분석이라는 의미의 명사형이지, 그치? 그리고 to understand는 바로 앞에 in order가 역시 또 생략되어 있어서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라고 알아두시면 돼. 됐죠? 그리고 주어가 analyzing, 동명사 주어니까 동사 is 썼지. is 아주 중요해. 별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일치가 중요한 오 번과 육 번 프린트는 수일치가 중요하다 그랬어. 수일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나올 거야. 수일치. analyzing이 주어다. 동명사 주어니까 지금 뭘 쓰고 있다? 비동사 is로 받았다. 그쵸? 그럼 계속 보자. 그럼 또 다른 뭔가 이유가 있느냐? 경제적인 혹은 사회적인 이득 말고 낯선 사람을 분석하는 것은 뭔가 또 이유가 있는데 이유는 there's your safety to think about as well as the safety of your loved one. loved one에서 one에 s 붙어있지, 그치? 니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loved one 이런 표현 쓰고 있고 as well as 쓰고 있지, 그치? 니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안전뿐만 아니라 to think about 생각해야 할 너의 안전도 존재한다. 그치? 자, 즉 앞에서 이야기에서 분석하는 데에는 바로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거야. 사랑하는 사람들의 안전 그리고 너 자신의 안전. 즉 바로 safety, 안전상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죠. 됐습니까? 내용상 중요해서 이 safety에다가는 핑크 표시 해둘게요. safety, 안전. 됐지? 그리고 to think about이야. 다음, for that reason, 그런 이유로. 자, 그러니까 안전을 고려해야 되는 이유 때문에 이런 의미죠.
Mary Ellen O'Toole, who is a retired F B I profiler. 은퇴한, 은퇴한인데 retired 이렇게 쓰고 있지, 그치? ed 썼어. 어쨌든 은퇴한 에프비아이의 profiler인 Mary Ellen O'Toole은, Mary Ellen O'Toole은 emphasized the need to go beyond a person's superficial qualities in order to understand them. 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사람의 superficial quality, superficial 중요하다네. 여기서는 피상적인이다. 아주 중요해. 표면적인, 피상적인 이런 뜻이야. 피상적인이란 말이 어려우면 표면적인이란 말도 같이 적, 적어놔. 겉으로 보기에 이런 뜻이야. 그래서 피상적인, 표면적인. 사람의 피상적인 특징을 넘어설 필요를 emphasize 강조한다. 됐습니까? 강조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지. 그치? 내용상 중에서 이 부분에다가 핑크 표시 쳐놓을게. Go beyond person's superficial qualities. Go beyond person's superficial qualities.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 알겠지? To go beyond person's superficial qualities. 이유는 뭐라고? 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them이 가리키는 거 바로 뭐야? 바로 낯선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겠지, 그치? 계속 보자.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지, 사람들. It is not safe, for instance, to assume that a stranger is a good neighbor just because they are polite. 그들이 단지 공손하기 때문에 어떤 낯선 사람이 is a good neighbor, 좋은 이웃이라고 to assume, 가정하는 것은 it's not safe, 옳지 않다. 이때 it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to assume에다가 물줄 치고 별표. It to 무슨 구문이야? 가주진주지. 자, 봐봐. 내가 지난번에 니들 컴마 다음에 that 오는 구문 설명하면서 컴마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건 뭘 나타내는 표현이랬어? 바로 삽입을 나타내는 표현이랬지, 그치? 삽입절은 항상 이렇게 괄호쳐놔. 삽입구나 삽입절은. 그래서 it to 가주 진주 구문이야. 봐봐. 만약에 for instance를 없애고 싶으면 컴마도 같이 사라져요. 알겠습니까? 문장 구조 영향 안 미쳐. 그래서 가주 진주 구문이지. Not safe를 한 단어로 고쳐보자. 한 단어로 고치면 어떻게 고칠 수 있어? Not safe equal 한 단어 unsafe지, 그치? 맞아? Not safe equal 한 단어 unsafe. 자, 그리고 because polite의 명사형 한번 집어봅니다. polite의 명사형. polite 명사형 어떻게 쓰면 되겠어? 명사형은 여기다가 ness 붙이면 되겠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그들이 공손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게 봐봐. 목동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어떤 변형 나올 수 있느냐? 뒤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 품살 간단하게 바꿔서 만약 이 부분을 their politeness 이렇게 쓰면 여기다 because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그럼 순식간에 틀리는 표현 되죠? 맞습니까? 이런 경우는 because of를 써야겠지, 그치? 자, 이제 이런 종류의 변형 같은 거 좀 조심해놔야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꼼꼼하게 보라고. 알겠죠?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시험지 볼 때 계속. 그러니까 공손하다는 이유로 좋은 이웃이라고 assume 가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 Assume 가정하다. 그쵸? Assume 가정하다. 됐어? 다음 계속. Seeing them follow a routine of going out every morning well dressed doesn't mean that's the whole story. 엄청 중요해. 별표 쳐야 돼. 이 문장 통째로 중요하다. 됐어? 자, 이 문장 통째로 엄청 중요해. 외워야 돼. 그럼 봐봐. Seeing them follow routine of going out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매일 아침. A routine of going out. 밖으로 나가는 일상을, 그들이 밖으로 나가는 일상을 따르는 것을 보는 것은 뭐하는 상태로? Well dressed. 잘 차려입은 채로 이런 뜻이야. Well dressed. 혜성아, 잘 차려, 잘 차려 입은 채로. 알겠어요? Well dressed. 잘 차려 입은 채로. 매일 아침 going out, 밖으로 나가는 루틴 하면 뭐야? 일상이지, 그치? 직역할게. 일상을 그들이 따르는 것을 보는 것이 does not mean that's whole story. 그것이 모든 이야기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바는 아니다. 바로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접속사되지. 생략돼 있죠. 통째로 중요해서 통째로 외우라고 빨간색 checking 해놨는데 물론 여기 나와 있는 seeing them follow에서 이 문장은 바로 무슨 구문이야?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구문이지, 그치? 그래서 follow 대신에 following을 써도 어법상 어색한 거는 아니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지각동사 구문이다. 그치? 그리고 well dressed, 잘 차려 입은 채로 이런 의미지, 그치? 잘 차려 입은 채로. Well dressed 이 표현은 사실은 자, as they are well, as they are well dressed 이렇게 들어가는 표현에서 생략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냥 알아두시고 계속 볼게. 그러니까 이 문장 아주 중요하다 그랬어. 이 문장 들어갈 위치도 중요하고 이것도 전체적으로 중요하다. 알겠죠? 중요해서 별표 쳐놓을게. 온통 시뻘거니까 여기다 형광펜 긋는 거 좀 오버가 돼서 됐지? 계속. In fact, 사실. 자, 별표 연결사 중요하지. 위에서는 for example 나왔고 이번에는 in fact 써서 사실. O'Toole says that when you're dealing with criminal, even your feeling may fail you. 때때로 목적격 접속사 that 나왔네. 역시 생략 가능. 니들이 be dealing with 뭐뭇을 다루다 라는 뜻이지. 그치? Be dealing with. 니네들이 범죄자야. criminal. 범죄자. 범죄자를 다룰 때는 니들 자신 느낌조차도 may fail you. 니들을 실패시킬 수 있다. May fail you. 이렇게 쓰고 있지. 그치? 그래서 실패시킬 수 있다.
자, 그 다음 문장 중요하다. 별표 쳐야 돼. 역시 이 문장 여러분들 외워두셔야 되고. That's because criminals have perfected the art of manipulation and deceit. 단어 중요하다. Deceit 하면 뭐야? 사기, 기만. Manipulation 하면 뭐야? 말 그대로 조종하다 이런 뜻인데 조장, 조작 그리고 조종. 나쁜 의미에서 뭐 조작하는 거, 조종하는 거 이런 의미야. 그러면 이 범죄자들이 범죄자들이 바로 조작과 사기의 기술을 have perfected, 완성시켰기 때문에 통달했다라는 의미를 지금 have perfected 이렇게 표현했죠. 시험에서는 that's because랑 that's why를 구별하라고 많이 등장하는데 그것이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이 되니까 이 경우는 that's because가 적절하지. 아주 중요하다. 알겠습니까? 됐어, 얘들아? 오케이. 요약 한번 보자. You should stop judging a stranger based on superficial qualities so as to protect your loved one as well as you. 니들은 니들은 낯선 사람들을, 자, 이게 포인트야. Superficial qualities, 피상적인 특징을 기반으로 낯선 사람들 judging, 판단하는 것을 멈춰야 된다. 됐어? 요약 중요하지. 왜? So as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으로 in order to랑 똑같이. 포인트니까 so as to protection your loved one as well as you. 너뿐만 아니라 너의 가족들을 뭐하기 위해서, 아, 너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때 so as 물론 생략 가능하지, 그치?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이니까. As well as 물결 치시고. 됐어? As as 물결 치시고. 물론 얘들아, 주의해야 될 것은 B as well as A 이렇게 되면 항상 해석하는 방법 주의하랬지. 뒤에 거부터 먼저 해석해서 뒤에 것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B까지. 그치? 물론 문장 변환했을 때 얘들을 니네들은 not only A 그리고 but also B 이렇게 고칠 수 있지만 요즘은 not only 말고 only 대신에 뭘 쓸 수도 있대서 not just, not merely 요 세 개를 같이 혼용해서 쓴댔죠. 그치? 전부 다 가능하다. 됐어? 그럼 봐봐. 관련 속담을 하나 쓸 수 있을 거야. 속담. 겉표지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속담 적어봐. 속담 적어봐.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이렇게 쓰면 책 표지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됐어? 자, 이렇게 쓰면 바로 관련 속담이 하나 만들어진다. 됐습니까? 자, 오케이. 됐죠? 자, 그럼 지금 가지고 있는 프린트 보면은 프린트 보면 선생님.